맛있다. 버터야?
어,
그래? 찌 아니야?
버터.
그래?
상온에 있으면은 버터가 이렇게 부드럽게 부드럽잖아.
뭐야, 그 내 포크였어? 이 언덕은 적응이 안 됩니다. 이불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겠다. 여기다 아까 사온 면과 두부를 조금 넣겠습니다. 맛있겠다. 여기에다 라면을 넣었으면 더 맛있었겠지만 한번 곤약면을 넣어봤습니다. 또 비주얼이 괜찮은데? 어이씨! 어이씨! 킹 받네. 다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햄이랑. 곤약이어서 겁나 빨리 사라지네요. 순두부를 좀 늦게 넣었어야 됐는데 또 넣습니다. 제가 영상을 엄청 오랜만에 찍는데 사실 이게 처음은 아니고 그 주말에 좀 오랜만에 찍었는데 영상을 찍어서 그런지 되게 이상하게 찍혔더라고요. 초점도 안 맞고 막 조명도 되게 이상하고 너무 마음에 안 들어서 지금 다시 처음인 것처럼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약간 그래도 면 먹는 느낌 내기 곤약 되게 괜찮은 것 같네요.
냉장고에 좀 사놔야겠습니다. 물으면 뜯어질 것 같은데. 맛있다. 확실히 여기다가 좀 다양하게 더 고기랑 이것저것 넣으면 맛있긴 했겠네요. 더 배고플 것 같긴 합니다. 좀 배가 나오고 있는 느낌이 나서 저녁은 좀 탄수화물이라도 안 먹으려고 노력합니다. 아, 불안하냐? 역시 흘렸어. 국물을 안 푸도록 하겠습니다. 소세지가 맛있네요. 원래 머리를 맨날 좀 올리고 다녔었다가 오늘 내렸는데 약간 되게 안 감은 머리 느낌이 나더라고요. 머리가 길었을 때는 짧게 자르고 싶다가 또 짧으니까 다시 기르고 싶어서 이제 다시 머리를 길러보려고 합니다. 머리 기르는 거는 청개구리 같아요. 그래도 나름 건면을 많이 넣어서 그런지 적당히 포만감이 찼습니다. 부대찌개가 되었든 뭐가 되었든 라면 말고 한번 건면을 넣어서 먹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나름 맛있었네요. 택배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요즘 피부가 너무 안 좋아져서 이 크림, 약간 이게 유분기가 세가지고 겨울에 쓰기가 되게 좋더라고요. 알팽이 크림을 샀습니다. 그리고 하나가 더 왔는데 하고 있는 제 모습이 최고 높이거든요. 이게 여러모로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찾아보다가 단가? 더 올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생각보다 짧은데? 지금 쓰는 것보다 기니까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 정도 올리고 딱. 그래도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네. 눈썹 문신을 한번 하려고요. 저희 모습에 대한 이 영상들이 다 남아있잖아요. 근데 확실히 이전보다 나이가 들었구나 라는 생각이 을 보면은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근데 아까 피부가 더러워져서 피부 때문에, 여드름 때문에 약간 이전보다 더 맛있겠다.
아, 맛있다. 이것은 오늘 저녁. 아, 네, 되게 맛있네. 가격이 싸지는 않은데 아, 맛있다. 이게 아마 지하철에 있는 체인인가? 굉장히 맛있네요. 여기 신림 쪽에 이사 온 지 한 달이 넘어, 언제야? 9월에 왔으니까 9, 10, 11, 4달이 넘었는데 맨날 지나가면서 아, 냄새 맛있겠다 했는데 오늘 처음 사 먹어봅니다.
다른 맛도 궁금하다.
다음에 한번 먹어봐야겠네요. 첫날이라 짱구 눈썹이 되었습니다. <laughs> 아, 모자 쓰고 다녀야겠다. 문신하고 왔다. 첫날이라 엄청 진해. 아, 문신했어. 맛있겠다. 김치찌개에 탈을 쓴 돼지고기 찌개입니다. 조금만.
누군가에게 의미 있는 무언가가
순대 마시고 있네요.
절대 끝나지 않을 거예요.
고기가 되게 큼직큼직.
내가 사라져야 그래요.
가는 길에 좀 어디 쇼핑이라도 하거나 좀 돌아다니고 올까 했는데 눈썹이 이래가지고 약간 아, 오늘 좀 돌아다니면 사람들이 다 쳐다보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자취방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점심은 이 핫도그와 짬뽕을 먹겠습니다. 향이 진짜 중국집 냄새가 나는데요. 좀 더 돌려야겠다. 약간 불향이 나긴 한다. 와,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아, 맛있다. 원래 이렇게 먹는 조합들이 맛있잖아. 매콤한 것과 핫도그 이런 거.
물을 좀 넣어서 먹겠습니다. 맵찔인 저한테 조금 맵네요. 확실히 일반 라면 이런 거보단 맛있어요. 너무 매울 것 같은데. 저에게 맵다의 기준은 신라면, 진라면 그 이상으로 넘어가면 먹으면서 이 마시는 게 계속 필요합니다. 매운 거 드시는 분은 되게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매운 거 잘 먹는 사람 보면 신기합니다. 어떻게 매운 걸 잘 먹을 수가 있지? 근데 제가 원래 빨리 먹는 편이긴 한데 <laughs> 아까 입에 들어가서 맛있긴 맛있는데 <laughs> 너무 매워서 빨리 씻고 넘기게 되네요. 마무리를 빨리 마치겠습니다. 맛은 있어서 또 사 먹을, 둘 다 또 사 먹을 의향이 있는데 이거는 다음에 사서 먹으면 고기랑 같이 구워서 그 위에다가 약간 후라이팬에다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뭔가 섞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오랜만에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확정은 아니고 또 채용 연계 인턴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어쨌든 좀 집중을 못하고 있는 상황이기는 한데 또 나중에 좋은 소식이든 나쁜 소식이든 영상을 통해서 전달을 나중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찍은 영상인데 우리 집에서 아예 채널이 삭제가 돼버렸을 것 같아서 많은 분들이 봤을지는 모르겠지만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